그렇지. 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꽤나 포근했던 11월 낮 기온이 이제 평년 기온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이제 노지 낚시를 즐기셨던 분들은 낚싯대를 정리해서 창고에 두고 내년 봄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양어장 낚시를 다니셨던 분들은 겨울철에도 물낚시를 즐길 수 있는 하우스 낚시로 출조를 하시게 되죠. 오늘 저도 올해 처음으로 하우스 낚시를 즐기기 위해서 가까운 곳을 찾았습니다. 하우스 낚시는 다른 낚시터 장소와 다르게 아주 다양한 기법들을 구사할 수 있는 곳인데요. 올림과 내림 그리고 다양한 변형 채비들을 사용하면서 대상어들을 낚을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낚시터마다 제한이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기법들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만큼 동절기에 하우스 낚시를 하면서 대상어들을 낚는 일이 어렵다는 뜻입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는 12월 중순 하순부터 이듬해 2월까지 올림 낚시 채비로 대상어들을 낚는 일은 정말 이 세상 낚시 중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그동안 하우스에서 올림 낚시를 하면서 상당히 어려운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FTV 방송 촬영을 하면서 이 하우스 낚시 촬영을 할 때마다 극동계 시즌에도 올림찌로서 찌 표현이 나올 수 있는 찌가 없을까 상당히 많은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송 활동을 마치고 제가 용인낚시 매장을 오픈하면서 바로 그의 첫 번째 만들었던 찌가 바로 저수온기에 특화된 저부력 장찌죠. 별밤 수제찌 화이트입니다. 이 별밤 수제찌 화이트는 입질이 예민한 저수온기에도 찌톱이 가늘고 자중 대비 순부력이 높아서 아주 탁월한 예민성을 보여주는 찌인데요. 수개월의 테스트를 거쳐서 밸런스와 예민성을 높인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4호 전장 65cm, 부력이 2.5g 나가는 찌로 올림 낚시를 즐겨 보겠습니다. 네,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사용할 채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낚싯대는 록시골드 24대 한 대를 펼쳤고요. 원줄은 몽크로스 하이브리드 1.27, 1.05를 사용했습니다. 아래쪽 채비는 오래간만에 봉추 채비를 사용했고요. 오늘 사용하는 찌가 부력이 2.5g이기 때문에 봉추 채비 중에서 중부력용 봉추를 결속했습니다. 현재 접착 편동을 2단으로 이렇게 감아서 현장에서 2단 입수 정밀 찌 맞춤을 했고요. 그리고 바늘은 붕어바늘 6호, 목줄은 PE합사 0.85, 목줄 길이는 약 6cm 정도를 줬습니다. 외바늘 채비로 낚시를 할 거고요.
자, 2단 입수 찌맞춤이 어떻게 되는지 떡밥을 달기 전에 먼저 캐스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찌가 입수되면서 자, 두 목에서 섰죠? 멈췄다가 서서히 일목으로 접어드는, 정확하게 수면 위로 일목이 나왔고요. 2목에서 1목으로 접어드는 시간이 약 3초 정도. 일단은 저 정도로 찌맞춤을 했고요. 입질 패턴을 보면서 조금 더 예민하게 갈 건지는 낚시를 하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지나치게 예민한 찌맞춤을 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죠. 빨리는 입질이 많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약간 다소 무거운 듯하게 찌맞춤을 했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미끼는 어분 콩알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오, 크다, 차수가. 자, 오, 사이즈 좋은 녀석이 하나 나왔네. 자, 이런 녀석이 아주 시원하게 입질을 해줬어요. 오늘 쳤습니다. 오늘 낚시를 해보니까요, 아직까지는 하우스 낚시터 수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바닥 수온보다는 표층 수온이 높아서 대부분의 대상어들이 지금 표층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떡밥을 묽게 쓰면 투척하자마자 받아먹는 현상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서 어분 콩알을 좀 되게 찰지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떨어지자마자 입질이 들어왔죠. 자, 이 녀석이 또 훅 하고 찌를 가져갔어요.
어허. 받아먹으면 안 되는데, 여기. 아우, 좋다. 아, 이쁘다. 그렇지. 오, 이야. 일로 와라. 그렇지. 저녁 시간 이제 가까워지니까 입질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아주 기가 막힌 입질을 보여줬어요. 좋습니다. 그렇지. 아, 좋다. 어서 와라. 자, 요런 녀석이 또 입질을 시원하게 해줬습니다. 자, 이제 주변이 많이 어두워졌네요. 이제 저녁 한 5시 되니까 실내가 완전히 깜깜해졌습니다. 오늘 조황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상어들 대부분이 표층에 떠서 받아먹는 입질도 많이 나오고요. 저녁 시간 되면서 조금씩 입질이 살아나는 분위기 같은데, 조금 더 해봐야 되겠지만 아직 정상적인 바닥 올림 입질을 보기가 좀 쉬운 날은 아닙니다. 자, 아직도 저 중층에서 저렇게 받아먹죠? 그렇지. 아주 기가 막힌 입질이었어요. 자, 사이즈가 아주 좋은 녀석이네요. 예, 아, 채색도 좋고요. 아주 기가 막힌 입질을 보여줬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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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연타네요, 연타. 아, 밤 시간 되니까 이제 잘 나오네. 방금 전보다 살짝 작은데 그래도 사이즈가 좋은 녀석이 연타로 올라와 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물 튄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고, 아이고, 씨. 아, 빠져버렸네. <laughs> 그래. 그렇지. 자, 자. 계속해서 입질 들어옵니다. 좋습니다.
Nope.
그렇지. 어우, 힘 좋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 녀석이 아주 힘을 당차게 썼습니다. 자, 한 마리만 더 낚고 오늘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렇지. 이자, 우와, 오, 힘쓰네. 오, 마지막 녀석인데 아주 힘을 제법 쓰네. 자, 사이즈 좋은 잉붕어 녀석이 오늘 마지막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별밤 끝! 올해 첫 번째 즐겨본 하우스 낚시, 기대에는 못 미쳤지만 그래도 충분한 손풀이는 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낚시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온이 많이 높아서 낮 시간에는 대상어들이 표층과 중층에 많이 떠서 유영을 했고요. 그로 인해서 받아먹는 입질도 많이 발생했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대상어들이 바닥권에서 입질이 시작되면서 멋진 찌 표현들을 감상할 수 있었고요. 사이즈 좋은 대상어들의 당찬 손맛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오늘 사용한 별밤 수제찌 화이트는 저수온기에 올림찌로 손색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그동안 하우스 낚시를 하면서 여러가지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제작된 찌인 만큼 올림 낚시를 즐기시는 낚시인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올 겨울 시즌 여러가지 채비로 또 즐거운 낚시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